아빠랑 엄마랑 그리고 요거를 조금 치워주시면 돼.
어, 청결 유지, 혈액순환, 뭐 심리에 좋지만 아기를 목욕할 때만큼은 다 벗고 한번 신생아의 신체 사정을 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오늘하고 어제, 어제 봤는데 오늘 뭐가 틀린지 알 거 아니야.
음.
어, 오늘 여기가 왜 빨갛게 됐지? 뭐가 있지? 이게 비교 관찰이 돼요. 그리고 다음에 내일 할 때, 어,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 뭐지? 이거가 되기 때문에 신생아의 신체 사정을 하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오늘 이제 완전히 벗은 모습.
유튜브에 나오자기가. 요거는 부드러운 대자 수건 준비하셔서 여기다 까시는데, 저는 우리는 이걸로 쓰니까 면이라
그냥 겉싸개로 써, 속싸개로 써도 되는 거예요.
속싸개 써도 되는데 부드러운 큰 타월 해도 괜찮지. 이쁜 거 많은데.
네.
그 다음에 속싸개를 할 건데요. 속싸개는 한 달에서 한 달 반, 육 주까지는 하시면 좋아요.
네.
근데 좀 지나면 자기가 손을 빼. 그럼 손을 빼줘도 돼요.
네.
손 갖고 노니까.
맞아요.
근데 잘 때는 조금 감싸줘야지 모로반사 같은 게 조금 놀랄 수가 있으니까.
네.
그 다음에 잠깐만요. 이거 쭉 깔고 잠깐만. 잠깐.
모로반사가 갑자기 팔 더덕 이렇게 팍 치는 거예요?
어, 놀래는 거. 탁 놀래는 거. 어, 깜짝 놀래는 거.
어. 네네, 맞아요. 아니, 다리 툭툭 치잖아. 기저귀 그거 해놓으면은 애가 놀라가지고 팍 치더라고.
그래서 뭐 속싸개 싸는 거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삼분의 일을 접어요. 그래서 집에서는 그 옆에다가 다 이렇게 주면 편해요. 근데 지금은 아빠가 씻기고 이렇게 올라와서 하려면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음, 밖에 길에서 오늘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조그만 수건 세 장 있으면 좋아요. 얼굴도 닦고 머리도 닦고, 그 다음에 음, 배내 쪽으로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 손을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감싸 놔주세요. 손이 빠지니까. 이렇게 하고 기저귀도
다 세팅을 해놓는구나, 저.
다 세팅 그래야지 금방 딱 하지.
체온 식을까봐, 추울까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따 이렇게 사진 찍으면 돼요. 이제 오늘 목욕을 합니다. 자, 준비는 이제 제가 물, 물을 받으면 준비는 고요.
말씀을 하고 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제 얼굴 씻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어른은 얼굴 씻을 때 어떻게 씻어요? 물로 이렇게 씻잖아.
네.
근데 애기를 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따 아빠 손 씻으시고 물 묻은 손으로 약간 털어서 얼굴을 물로 씻겨주시면 됩니다. 근데 어디부터 씻기냐면 눈부터. 그래서 털어서 눈을 안에서 밖으로 두 번, 또 털어서 안에서 두 번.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마도 닦아주시고 뺨도 닦아주시고, 입안은 안 닦습니다. 옛날에는 할머니들이 가재수건으로 빡빡 닦았잖아.
네.
요즘은 안 닦아요, 입안은. 그 다음에 귀 뒤에도 한번 닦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세요. 두 번. 윤슬아, 지금 이제 우리 얼굴 씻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이렇게 물로 이렇게 씻겨주시면 됩니다. 비누실 안 해요. 그 다음에 우리 애기는 뭐 로션은 안 바르지만 지금은 이제 세럼 좀 발라주고 있어요.
네. 네.
얼굴이 이마는 싹 들어갔더라고 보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맞아요.
이제 요거 했으니까 네. 닦아줘야 되잖아. 그럼 수건으로 문지르지 마시고 똑똑똑똑 해서 물기 제거하시면 얼굴은 끝났어요.
음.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어디 씻길까요?
뭐.
머리 감겨야 돼요. 그러면은 이따 앉아서 귀를 댈 수 있으면 조금 잡아서 이제 그 다음에 아빠가 너무 아기를 밑으로 내리면 먹은 게 역류가 될 수가 있으니까 수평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는 머리에다 물을 듬뿍 묻혀주셔야 돼요. 아까 얼굴 씻을 때는 좀 털어서 하지만 머리를 묻힐 때는 듬뿍 물을 묻혀서 묻혀주세요. 위에서 아래로 듬뿍. 너무 턱 이렇게 하면은 얼굴로 가면 안 되니까 물을 이렇게 해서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묻혀주신 다음에 촉촉하게 묻힌 다음에 워시 조물조물해서 똑같아요.
네.
이렇게 우리 머리 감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헹궈 주셔야 되겠지. 한 여섯, 일곱, 여덟 번 헹군 다음에 깨끗한 물이 있으니까 또 몇 번 헹궈 주세요. 머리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수건으로 머리 완전히 말려주세요. 이렇게 하나도 없이. 그래서 지금 제가 어, 조그만 수건 몇 장 놨으니까 또 다른 수건으로 또 말려주시고.
음.
그러면 이제 얼굴하고 머리가 끝났어요. 그래서 옷 벗고 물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한번 보세요. 때는 일단 요렇게 벗겨주시고요. 여기 보면 배냇저고리는 이게 끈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아빠가 이따가 옷 입힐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묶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당기면 바로 풀어질 수 있게끔. 그러니까 리본 모양으로 하셔야 돼요.
네.
아빠들이 리본 모양이 좀 어려운데 그래도 잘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어, 이게 아니라 이렇게 똑똑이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똑딱이로, 예.
편하게.
되게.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잡고 조물조물해서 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빼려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후루룩 빼면 또 쉽죠.
음.
그 다음에 기저귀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아기가 싹 벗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물속에 들어갈 거예요. 근데 아기를 안는 방법의 기본은 어디를 잡아야 될까요?
목이랑 엉덩이?
목, 목하고 엉덩이야. 이렇게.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물속으로 요렇게 앞으로 해서 들어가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앞으로 갑자기 들어가면 좀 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엎드려서 거꾸로 해서 들어가거든요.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손이 요렇게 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가슴에 손바닥을 대. 이렇게 이렇게 안아줘도 돼요. 그리고 여기 엉덩이 잡아서 물속에 들어갈 건데 푹 들어가지 마시고 발부터 물속을 얘가 알게끔 인지를 해준 다음에 쑥 들어가서 반절 정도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씻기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 머리가 툭 떨어지지 않아요 하는데 괜찮아요. 딱 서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단 물을 묻혀주세요.
음,
그래서 등판 씻길 때는 이 목에서 여기 엉덩이 여기까지만 씻기시면 돼. 그래서 물 묻혀서 워시해서 닦아주세요. 그 다음에 물로 또 헹궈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앞에 보고 하나씩 다 씻겨야 돼. 여기 앞에 하는 거 보세요. 일단 끼시고요. 이렇게 끼시면 돼요. 이렇게 끼시고 아니면 어려우면 이렇게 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이렇게 잡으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딱 잡거든. 그래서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쪽 손이 여기를 잡아주셔야 돼요. 빼면 돼요. 아셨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조금 어려워요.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잡고 같이 애기를 집어줘요. 그 다음에 손 빼서 이렇게 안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오른손으로 또 씻겨야 되잖아. 근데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아빠들 애기가 미끄러진대 자꾸. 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껴주시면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그러면 잘 안 내려와요.
머리 이렇게 뒤집어지고 그러진 않나요?
안 와요. 일단 해보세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하나하나 다 씻겨주셔야 돼. 그래서 워시해서 목 여기 씻기고, 그 다음에 조물조물해서 겨드랑이, 팔, 손. 겨드랑이 그냥 워시 자연스럽게 워시하면 돼요.
팔, 손.
위에서 아래로.
네.
그래서 이제 비누질 했으니까 헹궈주세요. 뒤에도 헹궈주시고, 그 다음에 깨끗한 물 있잖아요. 그쪽으로 옮겨서 깨끗이 헹궈주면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닦는 데 가서 닦아주시고, 그 다음 로션 발라주시고, 배꼽 소독하고, 이제 저기 와서 옷 입히는 거, 옷 입히는 거 한번 보세요. 기저귀만 일단 이렇게만 채워주세요. 그리고 이제 추우니까 얼른 손 대충 넣어주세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뻣뻣한데 이제 우리 애기는 잘 구부러지잖아.
네.
그래서 여기 가슴을 일단 닫아주세요. 추우니까. 그 다음에 요거 찍찍이 이거 잘 아시잖아요.
음,
이거는 기저귀 이렇게 한 다음에 접어주시고, 이제 여기 세 개 묶어주셔야 되겠죠.
네네. 네.
이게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제 아빠가 이제 하나씩 다 하시면은 다 이제 또 실감이 나요. 제가 말하는 것보다는 또 틀려요. 그다음에 두 개 묶어주세요. 리본 모양으로 묶어줘야지 나중에 또 풀리기가 좋으니까. 우리 애기 다 끝났어 이렇게 말 좀 해주시고. <laughs> 기분 좋을 때 씻겨야 돼. 애기가 막 배고프거나 기분 안 좋은데 막 씻기시면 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옷 잘 입혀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이 손은 이렇게.
목욕 중간에 울어도 그냥 씻길 거는 씻겨야 되잖아.
어, 어, 울 때는 그냥 씻겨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응.
나와서 씻기려고 하면 너무 이제 delay 되니까.
그쵸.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속삭이 싸는 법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제 삼각으로 했고요. 아기를 너무 이렇게 이렇게 아니고 어깨선에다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딱 잡아요.
그래서 요 안에다 껴주세요. 요렇게. 그래야지 이게 잘 안 붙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좀 너무 많이 접지 마시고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한 바퀴를 싹 돌려주시면 끝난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트름 치는 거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 손이 애기랑 같이 붙어야 돼요. 이렇게 딱. 그 다음에 이쪽 손은 꼭 여기를 해주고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제가 물 좀 받을게요. 뒤로가 아,
항상
네, 두 번. 반대쪽도 두 번. 말 좀 해주셔야 돼요.
젤리야, 아이 깨끗해.
자, 이마도 씻겨주시고.
젤리야, 어우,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유, 아빠 잘 씻기신다. 뺨도 씻겨주시고요. 우리 젤리가 엄청 착한 애기야.
아이 시원해. 미끌미끌하네.
많이 컸어요, 애기가.
네, 그새 많이 컸어.
조그맣는데.
이게 세럼 바른 건가?
세럼 발랐죠?
미끌, 미끌미끌.
하루에 세 번만 바르니까.
되게 코뼈가 느껴지나?
콧대가, 어우야.
엄마 좀 닮았다.
그쵸?
아, 그래요?
엄마 닮았어.
다행이다.
이쪽.
<laughs> 얼굴이야.
아, 진짜 계속 신랑 닮았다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스트레스 받고 있었는데.
아빠 닮았다. 아니, 엄마 많이 닮았는데? 귀 뒤에 닦아주시고.
아이, 정말, 아이, 귀찮아.
귀 뒤에도 닦아주세요. 냄새나요.
아, 아, 호르몬 때문에 똑같이 어른이랑 똑같이 냄새 나나 보다.
아이, 시원해.
반대쪽도 닦아주시고.
아이, 시원해.
자, 그 젤리 쉬고 웃을 거야?
아이, 좋아.
음, 엄마 저 생각이 났었구나.
아이, 기분 좋아.
닦아주세요. 그러면 얼굴은 끝나.
이렇게 빼도 돼요. 아빠가 이렇게 잡으면 되니까. 음, 잡으시면 돼요.
어이, 어이, 시원해.
이렇게 해서 뿌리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내려주세요. 너무 좋아. 그렇지. 밑에 닦아주세요.
또 이거 받쳤어? 아이, 시원해.
음. 이렇게. 음. 자, 이제 이거 넣고 조금 조물조물 한 다음에 어, 샴푸 해주세요. 젤리 샴푸. 아이 좋아. 아이 시원해.
어우, 시원하다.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헹궈주시고 또.
아나운서인가? 어, 제가 아까 제가 여기서 목욕교육 해드렸는데 이정훈인가? 아, 진짜요? 안 그러시면서?
음.
너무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조금만 하면 돼요.
머리숱도 얼마 없는데.
사람 많이 왔다 갔다 안 되니까. 네. 옷 벗기는 거 찍어보세요. 알아서 하세요.
맡겼어.
알겠어. 살살 다 뺐죠?
아이고 이뻐.
한쪽 손 편한 쪽 하나 일단 빼세요.
아이, 쭈쭈. 말지?
기분 좋아 지금.
어.
그냥 그냥 빼지 마시고. 그래서 살살 빼주세요, 아빠. 그다음에 손 하나 빼주시고요. 기저귀 빼주세요. 자, 벗은 거 한번 보셔야지. 엉덩이 잡으세요.
으, 어떡해.
이렇게 하시고 엉덩이 잡으세요. 여기, 여기 딱 잡았고요. 발부터 살짝 물속으로 들어가십시오.
아, 젤리야.
입수합시다.
우리 입수할 거야. <laughs> 아이고, 그냥 이제.
입수하고 제가 이거 벗겨드릴게요.
아빠 편히 앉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발부터 살짝
응, 젤리야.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여기 좀 올려주시고 제가 여기 잡아드릴게요. 아빠 혼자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아이고, 손으로 여기 잡고 있어.
어.
제가 여기 잡을게요.
힘이.
엄마랑 이 인 일조로 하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음. 동선부터 씻겨주세요, 아빠. 아이고, 좋아, 기분.
아이.
여기 안으로 쭉 집어넣으세요. 그렇죠. 됐습니다. 자, 씻기시면 되겠죠?
어, 이걸 혼자서 어떻게 잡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인 일조로 하세요. 엄마가 이렇게 잡아주셔야 되겠지?
응. 아이고.
엄마가 이쪽에 사진 찍으면 딱 보이는데.
아이고야.
응? 왜?
위에서 이렇게.
음, 야, 선수네, 엄마는. 선수구나. <laughs> 선수한테 뭘 말을 해. 자, 목부터. 목. 겨드랑이도 해주시고 살살. 이거는 어, 사모님이 이제 조용한 시간에 손톱가위로 살살 깎아주면 돼요. 한 이, 삼 초 지나면 깎아도 돼요.
음, 이제 깎여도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조심스러워서 안 깎으니까 엄마가 직접 깎으시면 돼요.
음,
또 이렇게 이렇게 삐뚤어졌어. 이렇게 해야지. 됐어.
엉덩이가 밑에 닿아도 되는 거예요?
다도 돼요. 이렇게 다도 돼요.
아, 그래? 아, 그래야 좀 버텨질 것 같아.
이렇게 하실래? 그래, 그래도 돼요. 제가 이제 혹시 아빠 혼자 못하, 아빠 혼자 더 잘하시네.
응. 그러니까 이거 들고 있으니까 더 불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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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네, 아빠.
어우, 좋아.
나 지금 애기 밑으로 떨어질까봐 내가 불안해가지고.
아이, 다.
괜찮겠어요? 네. 됐어. 바로 당겨. 이렇게 편히 합시다. 됐습니다. 깨끗이 헹궈주세요. 이렇게 너무 밑으로 내려가면 큰일 나. 천천히 하세요.
음, 젤리야. 아이, 기분 좋아.
잘하시네, 아빠가. 아이고, 아빠 잘하신다.
아이, 좋아.
그냥 이거 그냥 나가도 되겠네.
아이, 좋아. 아이.
동영상을 많이 봤대요.
어, 어, 잘하시네. 이쪽으로 엄마가.
목 했어요. 목도 하고 겨드랑이도 비누기 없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등도 한번 닦아주시고요. 뒤로 해서. 그렇죠. 우리는 거꾸로 했다 이렇게 앞으로 하는데 아빠는 거꾸로 했다 이거 어려우니까 등으로 넣어서 씻겨주시면 돼요.
응, 손만 넣어가지고 그냥 뒤로 해도 되는 거죠.
응, 응. 오늘 아빠가 너무 잘. 어, 아빠 거꾸로 해버리시네.
엄마?
<laughs> 너무
어,
어이, 잘한다.
잘하시는데?
젤리.
오.
응.
어이, 잘한다.
다 했으면
깼어.
아주 불편해갖고
응. 젤리 깨버렸어. 아빠가 시원하게 닦아줬어요.
아이, 상쾌.
우리 공주? 예뻐졌네.
아이, 상쾌.
좀 배워올게요.
네.
저기, 저기 닦고, 그다음에 이거 오케이 세척.
어, 어, 음, 배고파.
그다음에 이거. 그래서 요거는 배꼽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거는 이제 흔들어.
잠 깨니까 배고파.
흔들어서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기 저쪽으로 와서 너무
음, 젤리야. 냠냠. 아, 어, 지금 기분 좋, 좋던 거 다 나빠졌어.
배고프네.
참을성의 한계. 아, 이뻐. 냠냠 맛있어?
조금 먹고 있어.